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귀한 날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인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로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띄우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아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며. 시편이기에 시적 표현을 사용하였습니다. 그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 입술에 찬송이 있고 그 백성은 하나님께서 예비한 거룩한 성산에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경배하기로 힘써 모이고 그리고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서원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큰 은혜에 너무 견딜 수 없는 감사한 마음, 그래서 나의 삶을, 나의 시간을, 나의 자녀를, 나의 가축을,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위기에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심에 하나님께 서원하며 또 위기 가운데 응답하여 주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서원하는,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로 서원한 것을 이행하겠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그 서원을 번복하지 않겠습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서원함은 그것을 지키지 아니하면 해롭다라고 말씀하셨지만 해로워서 화가 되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이런 고백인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예배와 경배하기로 하나님께 작정하고 소망하고 기다리며 하나님, 나는 날마다 주의 은혜를 받사오니 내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라는 서원하는 삶의 연속인 것입니다. 그러나 서원은 또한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나의 아, 믿음을 온전히 드리며 내 생명을 드리는 결단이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축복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찬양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또 우리를 사랑하시기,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허물을 회복, 아, 해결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픔과 고통 그리고 죄악 가운데서 신음하는 속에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리고 모든 육체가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여, 간구를 들어주시는 주여, 때로는 금식의 통곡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멸시치 아니하시는 주여, 이런 간절한 마음. 그러면서 모든 육체가 죄악이 있는 육체, 고통이 있는 육체, 그 육체가 주님께 나아갑니다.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삼 절입니다. 죄악이 나를 이기어 싸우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 주께서 사시리이다. 죄악이 나를, 우리가 죄를 이겨야지 어떻게 죄악이 우리를 이깁니까? 그런데 어, 역설적인 표현보다는 우리의 영적인 실상을 말해주고 있고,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이 우리의 근본적인 자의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의 결단이 있습니다. 우리가 거절해야 되는 어, 요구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죄를 피하려고 해도 죄를 피할 수 없는 우리의 연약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주셨으므로 우리는 승리합니다. 죄악이 나를 이겼기에 나는 죄를 그래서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자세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아니지만은 죄악이 나를 이겼습니다. 죄가 나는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시리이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들고 우리가 어, 때때로 넘어지고 쓰러졌지만 십자가를 믿는 그 믿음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는 두 가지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면 성령 안에서 능력을 주시는 안에서 내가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 그리고 내가 어떠한 죄를 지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나는 정결함을 받습니다 라는 이 두 가지가 우리 안에 항상 있어서 죄와 싸우기를 피 흘리기까지 싸우되, 그러나 넘어지고 쓰러지는 순간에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인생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주셨다. 내가 이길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십자가 지지 아니하셨을 것이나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들어 주셨다.
그래서 죄악이 나를 이기어 싸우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시리이다. 로마서 속에서는 의, 어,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쳤나이다. 그러나 성령이 말씀합니다. 어, 그러므로 죄를 짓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어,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구약적인 관점에서 성전에 가는 것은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인데 죄 사함을 해결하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양의 피, 소의 피를 잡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이 오시는 어, 약속을 붙드는 것이죠. 내 죄를 속해 주시는 예수님의 보혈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성전에 가까이 나가니, 그런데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가까이 오게 허락하셨습니다. 나 같은 지렁이 같은 존재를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게 하셨습니다. 더럽고 추하고 허물이 있고 죄인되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수된 나를 택하여서 주님의 전으로 주님께로 가까이 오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씻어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가까이 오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누가? 주님께서 부르신 자죠. 그런데 그 중에 다 옵니까? 믿음으로 결단하고 믿고 고백하고 순종하는 이들입니다. 축복을 축복으로 아는 이들, 생명을 생명으로 아는 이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아는 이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아는 이들이 오는 것입니다. 그들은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자가 되고 그들은 복 있는 자가 되어집니다. 최고의 복은 주의 성전을 사모하며 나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 성전 되신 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께로 나아가는 사람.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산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라. 오 절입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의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하기까지 진정하시나이다. 진정하시나이다.
모든 것들을 안동케 하시고 주의 힘으로 권능의 띠를 띄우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되 주의 힘으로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도 우리가 깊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저녁을 사는데 아, 큰일이다. 아, 아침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침이 되었는데 아, 걱정이다. 어, 어떻게 살지? 빨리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어, 이런 인생은 불행한 인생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육신적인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어서 속히 나의 장막을 벗어버리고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하길 원합니다 라는 간절한 소망, 이러한 간절한 소망이 있는 이들은 이 땅에서도 그 소망이 분명히 있으면, 천국 가고 싶은 분명한 소망이 있으면, 주님을 분명히 알면 이 땅에서 힘써서 충성하는 자가 되어집니다. 그렇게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자포자기하는 인생은 참된 소망이 있는 자가 아닙니다. 마귀에게 속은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오늘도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 빨리 뵈길 원합니다 라는 그 고백을 하는 순간에 이 땅에서 살 힘이 생기고 이 땅에서 가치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도 수많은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지만 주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 희락이 있고 기쁨이 있고 심지어는 죄 가운데 어, 때때로는 순간적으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주님이 회복시켜 주시고 용서하시고 나를 위해서 피 흘리셨다는 사실에 너무너무 감격해서 이 순간도 기쁨으로 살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간음한 여인을 붙들어서 손가락질하는 그 순간에 주님을 만나고 주님이 용서하시고, 그래서 수많은 손가락질이 손가락질이 아니 되고 그 속에서도 주님께서 나는 너를 절대로 정죄하지 않아. 나는 너를 위해서 십자가 졌단다. 그러므로 힘을 내라. 주님의 사랑을 받고 오늘 이 순간 아, 기쁨으로 살 수 있구나, 기쁘구나 라는 삶이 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아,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저녁에 아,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불안해하는 인생이 아니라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오히려 즐거워하게 하시며 삶에 대한 기대, 삶에 대한 희망을 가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이러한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돌보시는데 놀라운 축복을 계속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께서 땅을 돌보사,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늘의 강에, 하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의 물을 넉넉히 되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주시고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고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리고 뭐라고 기록합니까? 그 싹에 복을 주시며. 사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복에 대해서 말하는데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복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팔 절에는 아침이 되는 것과 저녁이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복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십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싹에 복을 주시며, 우리가 심는 그 싹에 복을 주시고, 우리가 심는 수고의 싹에 복을 주시고, 우리가 심는 믿음으로 아멘하는 그 입술에 복을 주셔서 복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며, 하나님께서 한 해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주의 은택으로 관씌워 주셨다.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었나이다. 초장도 양떼로 옷을 입고. 어, 너무 시적인 표현이죠. 초장에 하나님의 양떼들이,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말씀으로 기뻐하는 양떼들이 가득한 띠를 띈 골짜기에 곡식으로 덮였으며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물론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이 땅에서의 축복도 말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소중한 것은 영적인 부유, 영적인 풍성함, 영적인 비, 그리고 영정한, 영적인 곡식, 영적인 열매, 열매를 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된 인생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붙들고 그 공로가 흘러나오는 것이 성전임을 알고, 그리고 성전의 중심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로서 거룩한 성전의 기쁨으로 예배하기 위해서, 감사로 찬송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 너무 선명하게 하나님께 서원하며 그 서원한 것을 변절치 아니하고 생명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삶, 그 삶이 이 땅에서도 풍성한 은혜의 띠가 띄워지고 그리고 우리의 영혼에 복된 인생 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축복이 오늘 한날 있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성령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에 띠로서 띠 띄워 주셔서 하나님 은혜 속에 살게 하시고 성도로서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세상에 보여주고 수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삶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가운데서 승리하는 귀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